하나 둘 셋 WePlay! 안녕하세요 파일럿 여러분, 오늘은 인피니티 글라이더의 시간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기체는요, 블랙이글 글라이더를 제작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Let's WePlay! 와, 진짜 빨라요 지금. 방향이 굉장히 이거 조정이 잘 되거든요. 네, 그럼 바로 블랙이글 Z 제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인피니티 글라이더 폼페이퍼가 이제 리뉴얼이 됐습니다. 좀 더 밀도가 높아지고 약간 좀 더 단단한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도 좀 더 빨라졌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졌을 때 어, 이렇게 강도도 좀 유지가 되는 네, 그런 성질을 가졌으니까 꼭 한번 저희 어, 스토어 확인해 주시고, 네, 재료는 기본적으로 도면, 인피니티 글라이더, 우리 무게중심 철사, 어, 이것도 색깔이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우리 원형 스티커, 아니면은 어, 원형 스티커가 이제 다 썼다 그러면은 우리 스카치 테이프를 써도 되겠습니다. 네, 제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다른 인피니티 글라이더와 만드는 어, 방식은 동일합니다. 먼저 전체 틀을 잘라냅니다. 이 틀을 자를 때 뭐 꼭 사각형에 완전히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 도면은 어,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들께도 이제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어, 저기 게시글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이렇게 잘 맞춰 놓고 저는 뭐 그냥 스카치 뭘 어떤 테이프를 써도 이때는 상관이 크게 없죠. 무게중심 맞출 때는 사실 이 뭘 쓰느냐가 조금 어, 달라지긴 합니다만, 자, 지금 이거는 위에 꼬리, 어, 수직꼬리 날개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잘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얘 먼저 잘라내 보도록 하죠. 수직꼬리 날개 먼저 잘라내고, 자, 여기 있는 부분도 살짝 잘라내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네, 태극기 정방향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저 위에 붙게 될 거니까 방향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잘 보관하시고, 자, 이제 비행기 전체 이 테이프 부분만 피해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낼 때 주의할 점은 손으로 너무 세게 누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이 자르면서 너무 최대한, 어, 구겨지지 않게 조심히 잘라내야 된다는 점입니다. 조금 구겨진 거는 우리가 튜닝을 통해서 당연히 고칠 수 있지만 이제 너무 손으로, 어, 여러 번 눌린 그런 자국들은 이게 쉽게 지워, 지워낼 수가 없어요. 그게 튜닝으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잘 잘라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됐죠? 자, 이게 무게중심은 이게 몇 센티인지 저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이걸 테스트하는 거 여러분들만의 비행기 만들 때 무게중심 어떻게 맞추는지 네, 그것도 이제 같이 튜토리얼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이대로 우리 상반각 정도만 살짝 올리고 상반각이랑 저기 엘리베이터 그리고 winglet 이런 식으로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각. 자, 이때 중요한, 중요한 점은 정말 살짝 누르면 끝입니다. 네, 이 이상 하지 마세요. 엘리베이터는 어, 먼저 기본적으로 되게 얇게 가줍니다. 네, 처음엔 너무 두껍게 가지 마시고 얇게 한번 올려보고요. winglet은 여기 꺾여 있는 부분 있죠? 여기 있는 부분을 완전히 올려주겠습니다. 반대편도 꺾여 있는 부분을 완전히 올려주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구조는 이제 갖췄고 이제 잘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분리. 어, 네, 이렇게 테이프가 살짝 붙어 있는 경우에는 조심히 천천히 뜯어주세요. 살짝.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도면이 완성이 됐고요. 굉장히 멋있는 모양의 도면이 나왔습니다.
자, 틀은 완성이 됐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취향껏 어, 사실 색칠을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나는 콕핏을 이렇게 만들고 싶다. 네, 콕핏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 좀 번개 모양을 만들고 싶다. 네, 이런 식으로 번개를 그려주셔도 좋습니다. 이게 확실히 밀도가 좀 폼페이퍼가 높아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도 이게 쉽게 막 변형이 되지 않아요. 또 뭐 그려볼까요? 어, 가급적이면 엘리베이터 쪽은 많이 그리지 마세요. 네, 이게 잉크가 스티로폼에 스며들면은 이게 휘어질 수 있어요. 아니, 휘어집니다. 네, 휘어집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이렇게 제가 이거 완전 풀로 공연 때 풀로 색칠을 해봤는데 그때 이제 막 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끝부분들은 어, 조심해 주시고 이런 가운데 부분은 조금씩 네, 이렇게 색칠을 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양쪽이 또 이렇게 대칭인 게 비행기 그릴 때 매력이잖아요. 최대한 대칭이 되도록 잘 그려주시고, 또 뭐 그려볼까? 어, 이제는 이런 식으로 그려볼게요. 네, 이건 여러분들 마음대로 원하시는 대로 그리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도 쭉 뭔가 멋있게. 좋아. 좋아요. 저만의 블랙 이글스를 완성해 봤습니다. 어, 노란색도 있으면 좀 멋있을 것 같은데 노란색도 좀 색칠을 해볼게요. 블랙 이글스는 이 또 노란색과 검정색이 매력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도 같이 검정색 옆에다가 그려주면 멋있을 것 같아요. 검은색 위에 그리면은 이게 검은색이 묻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멋진 블랙이글스 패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만의 패턴을 만들어도 네, 언제든 환영이니까요. 이게 인피니티 글라이더가 그게 매력이죠. 비행기의 기본 요소만 맞추면은 어, 뭐든 날 수 있습니다. 뭐든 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무게중심이 사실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자, 먼저 어떨지 모를 때는 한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를 넘어갈 리는 거의 없, 없을 겁니다. 네, 거의 없을 거예요. 정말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고서는 막 진짜 이상한 모양 그런 거 하지 않는 이상 넘어갈 리는 없을 거고요. 원형 스티커 또는 테이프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일 땐, 이 코를 붙일 때는 꿀팁이 여기 밑에 부분을 살짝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잘 안 빠지겠죠? 코가 좀 더 마찰력이 생겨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아주시고 붙이면은 좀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말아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네, 위치는 최대한 코 부분 쪽에 네, 잘 위치해 주시고, 자, 이렇게 멋진 비행기가 완성이 됐으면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수직 꼬리 날개를 이렇게 부착을 할 텐데요. 이렇게 수직 꼬리 날개 어떻게 붙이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여러분 잘 따라하세요. 여기 밑에 가운데 부분을 살짝만 잘라냅니다. 정말 조금만 잘라내시고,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살짝 잘려 있어요. 잘린 채로 얘는 이제 한쪽은 오른쪽으로 그리고 한쪽은 왼쪽으로 잘린 만큼만 조금만 최대한 평평, 수평이 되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완전히 접어주세요. 이 수직꼬리 날개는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행기의 전체적인 방향을 어, 결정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틀어지면은 인피니티 글라이더를 어, 레이싱 할 때 굉장히 큰일, 어, 큰일이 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완전히 구십 도, 서로 구십 도가 되게 접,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양쪽이 접혔으면은 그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자, 이것도 좀 멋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그려줄게요. 얍. 이렇게 꼬리 멋있으면은 예쁘잖아요. 패턴은 심플하게. 그 심플한 게 또 멋있어요. 여기 또 다른 매력으로 보이게 이렇게 색다른 매력이 보이도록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붙여줄 거고요. 붙일 때는 붙이기 전에 이렇게 세웠을 때, 자, 한번 세워볼게요. 이렇게 세웠을 때 잘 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세울 때 구십 도 이게 잘 꺾였는지 확인하려면 이런 식으로 한번 세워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조금 덜 접혔거든요. 이 수직꼬리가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함부로 했다가 어, 비행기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잘 세, 세웠나 봅시다. 어, 저기가 좀 덜 꺾였네요. 이렇게. 어, 어, 좋아요. 어, 좋습니다. 어, 지금 되게 잘 세워졌죠? 이렇게 흔들려도, 네. 그러면은 얘를 이제 붙여보도록 하죠. 이거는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야 되고요. 이 스카치 테이프의 양을 얼마나 사용해야 되는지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조금 네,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붙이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한번 붙으면은 네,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확히 위치를 해주고 정확히 위치를 해주셔야 돼요. 정확히 가운데 가운데 위치해주고, 어, 가운데 삼, 제가 지금 삼각대가 있어가지고 <laughs> 잘 안 보입니다. 잘 보이지 않지만 최대한 반듯하게 집중해서 좋아요. 아, 좋습니다. 반대편도 잘 고정이 될 수 있게. 와우, 좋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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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오, 예, 예, 완벽하지 않나요? 너무, 네, 너무 예쁘게 잘 됐습니다. 앞에서 한번 볼까요? 오, 와우. 야, 이 위에 딱. 예, 굉장히 잘 잡혔죠? 예, 좋습니다. 이렇게 블랙이글 글라이더 완성이 됐습니다. 블랙이글 글라이더 과연 성능은 어떨지, 무게중심이 팔 센티미터로 지금 설정했는데 이게 잘 맞을지, 어, 여기 꼬리가 무게가 추가돼서 아마 좀 더 무거워야 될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하겠지만, 네, 그럼 바로 비행기 테스트 플라이트 하러 한번 가보시죠. Let's WePlay! 블랙이글 글라이더 첫 번째 비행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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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칭이 너무 심한데? 무게중심 철사를 훨씬 더 늘려서 다시 한번 부착을 해보도록 하죠. 네, 지금 보신 것처럼 팔 센티미터 무게중심으로는 어림도 없죠. 이거는 굉장히 빠른 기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얘를 뽑아주시고, 자, 제가 철사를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철사를 한번 잘라 봤습니다. 네, 얘를 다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게 최대한 변화를 덜 주기 위해 일단 이번에는 스카치를 써보고요. 수직꼬리 날개 망가지지 않게 들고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붙이면은 되겠습니다. 야, 십오 센티미터 완전 그냥 <laughs> 아니 뭐 혓바닥이 뭐 여기까지 나왔어. 네, 혓바닥이 굉장히 긴데요 지금. <laughs> 네, 과연 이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제 조금씩 잘라내 가면서 적당한 무게중심을 찾은 과정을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비행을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지금 십오 센티미터 무게중심 철사를 달고 비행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무게중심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한번 날려 볼게요. 엘리베이터는 어, 보통 수준으로 그냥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만 얇게 올려보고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테스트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굉장히 빠른데요? 은근히 잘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아, 방금 낭떠러지 추락하는 줄 알았어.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맞춰서 잘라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과정을 알아야 여러분들만의 기체 개발했을 때 무게중심을 찾아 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보여주는 거니까 여러분 잘 배워두세요. 자, 십이 센티미터 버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오, 오, 지금, 지금 굉장히 빨리 떨어지는데 솔직히 이거 비행은 하거든요. 여기 장소가 좀 좁지만 이거 완전 레이싱용인데 제가 비행 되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그죠? 와, 진짜 빠르죠? 복도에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빠른 레이싱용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삼, 이, 일. 백 미터 거의 달리기처럼. 그죠? 비행은 충분히 되고요. 굉장히 지금, 어, 이 코가 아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 진짜 빨라요 지금. 거의 백 미터 이 정도면은 달리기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밸런스 맞으면서 계속해서 비행을 끝까지 끝까지 살려서 아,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십이 센티미터 했더니 엄청나게 빠른 지금 속도가 됐어요. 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이십일 센티미터 맞춰놓고 좀 이렇게 뒤로 좀 말아볼게요. 완전히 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네. 여기 있던 무게중심이 좀 더 뒤로 이동했잖아요. 좀 뒤로 말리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한번 보죠. 아, 이렇게 됩니다. 그죠? 확실히 엄청 느려졌죠. 이제는 오히려 어, 어, 너무 피칭이 심해요.
피칭.
지금 십이 센티미터가 얘한테는 적합한 무게중심입니다. 중간 정도 말고 하면은 평균 연습 정도가 나올 겁니다. 자, 갑니다. 와, 그렇죠. 어, 아까, 아까처럼 막 급하진 않고, 그죠? 이제 다 약간 느린 걸음 정도. 보이시죠? 혹시 엄청 안정적입니다, 기체가. 이 방, 이게 이 수직꼬리 날개랑 여기 옆에 있는 윙렛이 이렇게 있으면은 방향이 굉장히 이게 조정이 잘 되거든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원래, 어, 대부분 이게 말려요. 그죠? 보이세요? 완전 지금 팍, 팍, 팍 꺾어도 또 기체를 계속해서 살려낼 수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이거든요. 어, 우리 블랙이글 글라이더 이거 여러분 만들고 싶으시죠? 어, 도면 저희가, 어, 밑에 게시글에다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인피니티 글라이더 여러분도 만들어 보셔서 우리 사천에어쇼 종이비행기 대회 올해도 열리니까요. 그때 인피니티 글라이더 과연 이십오 초가 현재 최고 기록인가요? 그걸 넘을 수 있는 엄청난 또 파일럿이 등장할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티 글라이더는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이니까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Let's WePlay!